양수 A와 음수 B에 대하여 다음 중 그 부호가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, 자, 찾아보는 문제입니다. 양수 A를 우리가 이렇게 플러스 표시해볼까요? 음수 B는 B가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표시해보겠습니다. 자, 일 번. A가 양수니까 양수에서 음수인 B를 빼라는 거죠. 자, 뺄셈은 우리 뭘로 고치기로 했냐면 덧셈으로 고치기로 했어요. 그럼 양수 더하기 그 다음 빼는 수의 부호를 바꾸기로 했죠. 그럼 얘도 바꾸면 양수. 어, 양수 더하기 양수는 결과가 뭐가 되겠어요? 양수가 되겠네요. 자, 이 번. B가 음수죠. 그러면 음수에서 빼요. 누구를? A, 양수를 빼달래요. 자, 그러면 여전히 뺄셈을 덧셈으로 고치고 뒤에 빼주는 수의 부호를 바꾸면 어, 음수 더하기 음수 어떻게 돼요? 왼쪽으로 가고 또 갔죠. 어, 음수다. 이렇게 되겠네요. 그 다음 삼 번 생각해보면 음, 양수죠. A 곱하기 B니까 양수 곱하기 음수예요. 두 수의 부호가 다르죠. 그러면 음수. 그 다음 사 번. 양수 나누기 음수. 그러면 두 수의 부호가 다른데 나눗셈 하면 얘도 음수. 그 다음에 오 번. 이번에는 B에서 A를 나눴어요. B 나누기 A. B 음수고 A는 양수. 그래도 어차피 두 수의 부호가 다른 나눗셈이니까 음수가 되겠죠. 그럼 이 중에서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은 양수가 되는 일 번 A 마이너스 B입니다. 세 유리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A는 영보다 크고 B도 영보다 크고 C는 영보다 작을 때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하는 문제입니다. 자, A가 영보다 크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? 그렇지, A는 양수라는 얘기죠. B도 양수겠네요. 그럼 C는 영보다 작으니까 이 친구는 음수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생각해 볼까요? 기역. A는 양수예요. 거기에서 음수를 빼달래요. 자, 그러면 뺄셈을 덧셈으로 고치고 빼는 수 부호 바꾸면 어, 결과는 양수가 되겠네요. 어, 영보다 크다. 양수 맞습니다. 자, B도 양수죠. 양수에서 또 음수를 빼달라고 했어요. 그럼 일 번 문제와 이 번 문제는 같은 문제라고 생각할 수 있죠, 여러분. 그런데 얘는 양수가 돼야 되는데 음수 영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니은은 틀렸겠네요. 자, 디귿 한번 봅시다. A분의 B예요. 그러면 여러분이 뭘 생각할 수 있냐면 얘는 B 곱하기 A분의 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B 나누기 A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. 근데 만약에 두 수의 곱이나 두 수의 나눗셈이 영보다 크다는 것은 두 수의 부호가 어떻다는 얘기예요? 같다는 얘기죠. 만약에 요렇게가 정답이라면 두 수의 부호가 같아야 돼요.
그럼 살펴볼까요? 어, 둘 다 양수니까 두 수의 부호 같죠? 아, D는 맞네. 자, 그럼 리을 봅시다. 아까 얘기했잖아요. 곱셈에서 두 수를 곱했는데 영보다 컸어. 그럼 두 수의 부호가 같아야 되잖아요. 근데 여기는 A가 양수고 C는 음수니까 어, 틀렸다. 그래서 옳은 것은 기역과 디귿이 되겠습니다.